안녕하세요. 저는 포항공대 홍원기 교수입니다. 이 강좌에서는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관련 기본 개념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본 강좌에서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블록체인에 사용되는 핵심 암호화 기술을 우선 소개하고 비트코인에 적용된 핵심 기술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런 다음 비트코인의 한계인 암호화폐 거래만을 smart contract라는 개념을 추가한 이더리움의 핵심 기술들을 소개합니다. Smart contract를 이용한 Decentralized App, DApp이라고 하죠. 이 개발을 소개합니다. 공개 블록체인과 사설 블록체인을 소개하고 비교합니다. 최근 많이 활용되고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들을 몇 개 소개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에서 준비하고 있는 대표적인 응용들을 소개합니다. 블록체인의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scalability, security, performance에 대한 설명도 드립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스타트업들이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진행하고 있는 ICO, Initial Coin Offering이라는 개념을 소개하고 암호화폐가 가져오는 토큰 경제를 설명하고 코인 거래소가 뭐 하는 것이고 코인들이 어떻게 거래가 되는지에 대한 소개도 할 예정입니다. 본 강좌를 충실히 수강을 하신다면 블록체인 관련 기본 개념은 모두 이해를 하고 그리고 각 기술들을 더 깊게 다루는 강좌들을 수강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개발 및 연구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